내가 의지하는 예수, 미쁘신, 즉 신실하신 우리 주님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우리가 야고보서 말씀을 같이 함께 보고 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야고보서는 누가 기록한 말씀이겠습니까? 야고보가 기록한 말씀이지요. 이 야고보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야고보라는 사람이 두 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야고보서를 기록한 사람은 여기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의 동생들 중에 야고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그 야고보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의 동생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그리고 누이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바로 이 야고보가 이 야고보서를 기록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동생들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야고보에게 보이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야고보가 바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이 야고보가 나중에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지죠. 그리고 이 야고보서까지 기록하게 되어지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종이 되어집니다. 이 야고보가 이 야고보서라는 편지를 기록을 해서 누구에게 보내었느냐 하면 그 당시에 세계 여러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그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낸 것이지요. 그 교회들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하면 유대교에 있다가 예수님을 믿고 기독교로 개종한 그런 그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교회, 그런 교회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들이 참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세계 여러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가운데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유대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핍박을 받았고 또 예수 믿는다라는 이유 때문에 핍박을 또 받기도 했습니다. 이래저래 참 수많은 핍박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과거 우리나라도 예수 믿는 이유로 인하여서 많은 핍박을 받았던 우리의 선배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다라는 이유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예배당에 불러 모아놓고 밖에서 문을 잠그고 못질을 해서 그만 그 예배당에 불을 질러서 다 타 죽이게 했던 그런 핍박, 또 예수 믿는다라는 이유 때문에 손을 뒤로 묶고 목에다가 큰 돌을 메어서 바다에 빠뜨리는 그런 핍박, 참 많은 핍박들을 받았습니다.
이런 이 핍박을 받고 있는 교회에 편지를 쓴다면 여러분 같으면 어떤 내용을 가지고 편지를 쓰겠습니까? 참 위로가 되어지고 격려가 되어지는 그런 내용들을 쓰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당신들은 훌륭합니다. 정말로 귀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힘내십시오. 이런 내용으로 편지를 쓰게 아마 쓰실 겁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어떤 내용을 가지고 편지를 썼느냐면 이 절 말씀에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너희들이 지금 시험 중에 있기는 하지만 기뻐하라 라는 겁니다. 아니, 핍박으로 인하여서 시험으로 인하여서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위기 가운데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기뻐하라고 하는 말이 맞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말이지요. 정말로 이게 이해하기 힘든 말입니다. 물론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기뻐해야 되지요. 뭐 슬플 때나 또 어려운 일들을 당할 때나 어떤 경우에도 기뻐해야 됩니다. 이게 믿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게 쉽지 않습니다. 기뻐한다라는 게, 늘 기뻐한다라는 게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특별히 시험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에 기뻐한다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뭐 억지로 웃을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겉으로는 억지로 웃는지는 모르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불안과 두려움과 분노와 또 원망과 이런 부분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이죠. 인간의 모습입니다. 지금 자녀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해 있는데 또 집주인이 당장 뭐 방을 빼라고 뭐 윽박을 지르고 있는데 남편과 크게 다투어가지고 참 이 더 이상 살 건지 말 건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사업이 생각대로 잘 되지 않고 있는데 내 마음이 언제부턴지 계속 우울한 마음으로 이 계속 내 속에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 어떻게 이러한 상황에서 기뻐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야고보가 이 편지를 받는 교회들이 힘든 줄 몰랐겠습니까? 아닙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시험을 받고 있는 교회들을 향하여서 기뻐하라고 했습니까? 그것도 대충 억지로 기뻐하라는 것이 아니고 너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가지고 너가 기뻐할 수 있는 모든 그 기쁨을 다 동원해서 기뻐하라 라고 그렇게 했겠습니까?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당하는 시련이 믿음의 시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을 통해서 지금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어떠한 믿음인지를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평상시에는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험을 당하였을 경우에 내 속에 있는 믿음이 가짜 믿음, 헛믿음이 아니고 정말로 살아있는 진실된 믿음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시험은 나의 믿음을 보여주는 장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것을 뭐라고 표현했느냐면 그냥 단순한 시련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시련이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시험을 만나면 그 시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반응을 보이게 되지요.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면 불평하고 또 원망하고 절망하고 때로는 뭐 팔자려니 하면서 흘려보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이 어려운 일들을 당하였을 때, 시험을 당하였을 때에 물론 한숨도 나기도 하고 원망도 있고 억울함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더라라는 겁니다. 그 시험과 어려움을 당하였을 때에 힘듦은, 두려움은 믿지 아니하는 사람과 똑같이 있지만 그 이후에 하나님을 찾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때문에 그 시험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지게 되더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그 함께 하시고 또 극복해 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이게 시험 가운데 있을 때에 내 믿음이 드러나는 그러한 모습이지요. 역대하 이십 장 말씀 보면 유다의 여호사밧이라는 왕이 살았습니다. 그 왕이 유다를 다스리고 있을 때에 모압과 암몬과 마혼이라는 이 나라가 큰 연합군을 형성하여서 유다를 침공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떨리지요. 두렵지요. 여호사밧도 두려웠습니다. 유다 백성들도 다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이 큰 연합군이 유다를 침공하였을 때 이들은 두려워하고 떠는 것, 그것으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두렵고 떨리는 것으로 끝나버렸다면 믿음 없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두렵고 떨림도 있었지만 그 이후에 이들이 어떤 일을 했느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였습니다. 그들의 낯을 여호와 하나님께로 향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육 절 말씀 보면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우리는 적들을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위기 가운데, 시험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에 이 여호사밧 왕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그들이 얼굴이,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모든 것이 향하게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즉 시험을 통하여서 그들 속에 하나님을 찾는 이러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성도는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마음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게 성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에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해결하려고 하는 그 마음과 그분으로 인한 소망과 그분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 바로 성도인 것이죠. 그동안 머리로만 생각하고 입으로만 고백했던 믿음이 시험 가운데서 내 속에, 내 속에서 밖으로 나오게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드러나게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평상시에는 그냥 그럭저럭 사는 것 같았는데 내 속에 믿음이라는 것이 있지만 그 믿음이 정확하게 어떤 믿음인가는 모르고 살고 있었지만 시험을 통하여서 그 믿음이 막 드러나는데, 나타나는데, 야, 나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더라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이가 아파서 입원을 했습니다. 당황이 되어지고 낙심이 되지만 어, 언제부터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시작하고, 그리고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내가 믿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의 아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살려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하고 있는 내 모습을 보게 되어지더라라는 겁니다. 물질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주님, 여기서 건져주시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있는 내 모습을 보게 되어지더라라는 겁니다. 가족과의 갈등 가운데서도 가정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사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역사해 주시고 어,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서로 하나 되게 하여 주셔서 화목한 가정으로 만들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더라라는 겁니다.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주인이시고 다스리고 계심을 믿고 교회를 떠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나와 엎드리고 있는 자신의 모습, 교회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신의 모습, 자신의 믿음을 보게 되어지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 중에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의지하는 믿음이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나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질 때에 어떻게 기쁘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 바로 이러한 믿음이었구나. 내 믿음이 헛된 믿음이 아니었구나. 내가 정말로 가짜로 거짓된 믿음을 가지고 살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어질 때에 기뻐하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험 가운데 있으십니까? 그 시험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살아있는 믿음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시련을 통하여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믿음이 나타나고 들추어지고 확인되어지는 그 일들을 통하여서 그것을 기대하면서 기뻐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시련 가운데서도 기뻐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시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인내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인내를. 우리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 힘든 일들을 당하였을 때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끝까지 잘 인내하는 편입니까? 아니면 도중에 막 포기하는 편입니까? 간혹 사람들이 이 다툴 때가 있지요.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다툴 때에 이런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 이런 이야기 한 번씩 해보셨지요. 예. 물론 뭐 부부싸움 할 때 한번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또 혹은 다른 사람들과의 싸움에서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해보신 분도 있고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 맞습니다. 인간은 참는데 한계가 있는 존재입니다. 끝까지 참지 못합니다. 그게 인간의 본성이지요. 그래서 인내하지 못해가지고 벌어지는 일들이 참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성도가 신앙생활 할 때에 꼭 필요한 열매 중에 하나가 바로 인내라는 열매입니다. 인내. 왜냐하면 이 인내가 있어야 이 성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내가 있어야 성숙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인내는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뭐 참을 인자 붓글씨로 이렇게 세 번 이렇게 막 쓴다고 해가지고 내 속에 인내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참자, 참자, 이렇게 내가 내 자신에게 참아야 된다, 그렇게 말을 해도 아, 안 됩니다. 처음에는 참자, 그래 또 참자 하다가 나중에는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 이렇게 되어버리는 인간이지요. 네. 안 됩니다. 인간 속에서는 인내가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인내라는 것은 누가 주셔야 됩니다. 이 땅에 인내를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특별히 시험 중에 있을 때에 이 시험을 잘 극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내라는 열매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 시험 중에 인내라는 열매를 주셔가지고 그 인내를 가지고, 인내라는 열매를 가지고 우리가 이 시험을 잘 극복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주신 인내를 통하여서 시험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시험을 통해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인내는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주셔야 합니다. 그 인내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에 그 인내를 가지고 우리는 이 시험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기대하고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시험 중에 기뻐할 수 있죠. 아, 이번 이 시험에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인내라는 것을, 인내 열매를 주시겠구나 라는 기대가 생기기 때문이죠. 근본에 필리핀 단기 선교를 다녀온 아이들의 간증문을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그 중에 몇몇 남자 아이들의 이제 간증문 내용 보면 참 힘들었다고 합니다. 단기 선교가 뭔지도 모르고 처음에 이제 단기 선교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뭐 갈팡질팡했던 것이지요. 뭐 낯선 나라에 어, 가야 되고 또 거기에 문화에도 적응해야 되고 말도 잘 안 되고 또 나름대로 방학 때 뭐 계획들도 가지고 있었고 또 아직 신앙이 제대로 이렇게 잘 체계화되어지지 않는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어, 내가 가서 무엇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도 들었을 겁니다. 더군다나 한 달 동안 다 같이 모여가지고 훈련을 한다라는 게 참 쉽지가 않는 일이었죠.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마음적으로 육체적으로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한 아이가 일부러 내가 계단에 한번 뒹굴면은 다리가 조금 이렇게 상하게 되어질 텐데 그러면 나보고 같이 단기 선교 가자라고 이야기하지 않겠지, 이런 생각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생각들 가운데 불평들 다 하면서 이 아이들이 한 달 동안 꼬박 그 훈련을 잘 참고 견뎠고 뿐만 아니라 필리핀 일주일 잘 갔다 왔지 않습니까? 이들은 어떻게 견뎠는지 잘 모를 겁니다. 힘이 들었다라는 것은 알지만 어떻게 이것을 견뎌내었을까? 긴 터널을 지나고 난 다음에 뒤돌아보면서 내가 어떻게 이것을 지나왔지? 라고 그렇게 이 아이들이 놀랬을 겁니다. 제가 봐도 이 아이들은 한 달간 인내하면서 훈련받을 수 있는 아이들이 아닙니다. 다리를 다쳐서라도 내가 빠질 수 있으면 빠져야지라는 그런 생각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아이들이 이 한 달간과 일주일을 잘 인내하면서 견뎌내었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아이들 속에는 인내가 만들어질 수 없는 아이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인내를 주셨고 그 인내로 인하여 한 달을 견뎠고 그 인내로 인하여서 일주일간 그 필리핀에서 사역을 잘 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시련을 당할 때에 허우적거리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도망가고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렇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래도 인내하면서 참고 견디고 있는 내 모습을 보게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도 불평할 수 있는 상황이고 도망가고 싶은 상황이고 어, 이렇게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참고 인내하면서 묵묵하게 그 자리를 지켜나가고 있는 이 기적과 같은 일들이 나에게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그것이 나에게서 만들어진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인내라는 열매를 주셨고 그 인내라는 열매를 통하여서 어렵지만 힘들지만 묵묵하게 그 자리를 지켜나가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에게 나올 수 없는 인내, 그 인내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고백밖에 할 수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라는 열매를 주셨고 지금도 주시고 계시며 앞으로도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인내를 통하여서 우리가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럴 것이며 앞으로도 시련을 잘 극복해 나갈 줄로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내를 주셔서 시험을 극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시험 가운데에 우리가 기뻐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시험을 통하여 우리에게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인데 우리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시는데 그 시험을 허락하시는 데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우리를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이고 우리를 성숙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시험만 허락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그 시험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믿음도 주시고 앞에서 보았던 것처럼 인내도 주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 시험을 잘 극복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가 시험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이 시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하게 만들고 계시구나. 이 시험을 통하여서 결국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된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시험을 당할 때에 두려움이 있고 시험을 당할 때에 힘든 일들이 있지만 함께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부분들은 성숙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통하여서 훈련시키고 단련시키셔서 나를 성숙하게 하시겠구나. 그렇게 만드시고야 마시는 하나님입니다. 내가 성숙할 수도 있고 성숙 안 할 수도 있고 이, 이것이 아니라 시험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믿음을 주시고 인내를 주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목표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단계까지 우리를 이끄시고야 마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시험은, 시험은 단순한 나에게 어려움으로만 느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하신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 또 성숙한 그 자리까지 나를 이끄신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아, 이 시험을 통해서 내가 성숙되어지겠구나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 단기 선교를 어, 가지 않으려고 했던 이 아이들이 시험을 잘 인내하고 다녀온 다음에 간증문을 썼는데 한 두 명의 아이의 간증문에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선교 활동에서 하는 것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았고 항상 감사했습니다. 언제나 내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한다는 것을 느꼈고 걱정들 모두 주님께 맡기기로 했습니다. 또 다른 아이의 고백입니다. 이번 필리핀 단기 선교를 통해 정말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 달간의 준비 기간에 대해 불평하고 또 불평했지만 이는 필리핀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놀라운 능력에 대조되어 한없이 작고 초라한 죄인인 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 이 아이들이 다리를 부러뜨려서라도 단기 선교 가기 싫다라고 생각했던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인내하면서 이 시험의 기간을 지나고 난 다음에 고백한 내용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가기 싫어했고 또 이 아이들이 아직까지 혼란 가운데 있었고 힘들어했던 아이들이었지만 이 시험을 통하여서 이 아이들을 이렇게 성숙된 아이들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죠. 이 시험을 통하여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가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렇듯 이 시험을 통하여서 내 자신이 변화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이렇게 내 자신이 나도 모르게 이런 고백을, 이런 단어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야기할 수 있단 말인가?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고 내가 어떻게 이런 단어들을 쓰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단 말인가? 내가 어떻게 죄인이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단 말인가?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놀라게 되어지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보고 놀라게 됩니다. 어떻게 이 아이들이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변화되어질 수 있을까? 자신이 자신의 모습을 보고 변화된 모습을 보고 놀라고 다른 사람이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놀라게 되어질 때에 이 시험이 정말로 무가치한 그런 시험이겠습니까? 걱정과 고민으로 끝내버릴 시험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그래서 이 시험을 통하여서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험은 참 어렵지요. 안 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시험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도 시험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시험을 당할 때에 그 시험 자체만으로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시험을 통하여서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들고 계시는 하나님을 그 시험 가운데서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 시험 중에 나에게 믿음과 인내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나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을 시험 가운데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과 이러한 그 기대로 인하여서 우리가 기쁨으로 시험을 대할 수 있게 됩니다. 아울러서 이러한 믿음과 기대로서 시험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시험으로 인하여서 힘들고 두렵고 낙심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 인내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온전하게 만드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기쁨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통하여서 기뻐할 줄 아는 성숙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